자, 한번 제껴보자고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다들 아침 식사들 하고 오셨나요, 여러분? 자, 모닝 소화대 장기 구십 퍼센트, 장기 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와, 죽어도 안 붙네, 죽어도. 와, 만 이천 골드? 와, 진짜 더럽게 비싸네. 우후! 장기 백! 여러분, 소화하세요. <laughs> 이런 젠장! 어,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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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사기치지 마야, 장기백인데. 아니, 호크 천육백 찍어주고 하칸 보낼 거예요, 하칸. 운이 왜 이렇게 좋냐고요? 아유, 우리 투수분들도 꼭 저처럼 무기 장기백 좀 보세요. 어, 알겠죠? 기백쇼인가요? 말하는 순간 바로 붙어주면서 맞아요, 기백쇼예요. 하하, 디바이쭈 이 녀석 아리가또. <laughs> 아, 근데 무기 장기백이 진짜 눈물이라 진짜로. 여러분, 이거 무기 장기백 십육에서 십칠 강 가는데 진짜 골드 엄청나게 빨리거든요. 뭘 제발 무기 장기백이야. 이미 장기백을 봤는데 이 자식아. 아이, 장기백만 거르라니요. <laughs> 여러분 왜 이러세요 진짜로. 무기 장기백 봤으면 보통 다른 방은 아니 스트리머님 힘내세요 보통 그러던데, 응? 인성이 좀 그래? 유칠 깎았다고? 아니 이걸 무료 미틱한다고? 어, 다행이다. 어, 너무 다행이고요. 육십일 퍼센트.
Few inches later.
아니 팔십구 퍼센트. 으악! 장기백이라니. 아, 진짜 그만 봐. 진짜 왜 그래. 장기백 그만 봐. 아, 저는 니아 마을에서 강화합니다. 여기서 장기백 보고 저기서 장기백 봤다고 막 그렇게 움직이는 그런 욕심 없는 남자 아니거든요. 바로 평균 해버리고. <laughs> 평균 얘기 고! <laughs> 이게 뭐야? 노래 후원하자마자. <laughs> 이건 누구 얘기인가요? 어, 투수들의 이야기인가? <laughs> 어, 이분 노래 왜 이렇게 잘하셔? 아니 이 노래 뭐야? 아니 이거 누가 불렀어? <laughs> 아니 이분 뭐야?
노래 잘못 보냈네요. 환불 좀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니 선생님이 후원할 때마다 왜 이러는 거예요? 아니 아니 이 사람 뭐야? <laughs> 아니 선생님 한마디만 더 해주세요. <laughs> 선생님 바로 눌러버려.
내 스택 그만 가져가.
투수 스택 쫙쫙. 아, 까비.
사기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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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치지마.
<laughs> 아유, 선생님이 제 은인이십니다요. <laughs> 아니, 나쁜 말이에요. 이제 장기백 볼게요. 장기백 볼게요, 님들. 장기백 볼게요. 혹시 삼만 골드로 전부 십육 강 되나? 아니, 너무 양아치인가? 한 번만 더 날먹 안 될까? 어, 왜 이렇게 될 것 같지? 어, 여러분, 저 오늘 뭔가 느낌이 다른데요? 자, 지금! <laughs> 아니, 로카이! 이 녀석, 무슨 일이냐고!
어디 사냐?
<laughs> 아유, 선생님. 우와! <laughs> 미쳤나봐.
진짜 어디 사냐?
재료가 있으면 눌러야죠. 이게 애껴서 뭐합니까? 남자 아닌겨. 골드 애껴서 뭐해요, 님들. 강화 팍팍 지켜야죠. 자, 이 구조! 날먹 한 번만 해주세요. 날먹 한 번만. 날먹 한 번. 아, 날먹 두 번. 날먹 세 번. 아, 그, 보는 맛이 있잖아요, 이거. 슝! 망했고. 오, 나이스! <laughs> 와, 뭐야. 아니, 정수강을 다 썼어? 오, 미쳤네. 자, 그리고 오늘의 메인 디시죠. 제 세 번째 로카이 캐릭터 출격 준비했습니다. 자, 호크아이 현재 천육백오 레벨까지 달성이 됐고요. 아바타는 호크아이의 진심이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핫가왈 아니고 검가왈 들고 있죠. 그 다음에 각인은 이렇게 맞췄고요. 자, 보석은 신별 하나 구매해줬습니다. 구매를 어떻게 네 개나 있나요, 사또님? 두 개는 우리 불쌍한 워로드 배를 좀 갈라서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카드는 웨이 아니죠. 카단 삼십각 들고 있습니다. 요걸로 오늘 갈 예정이에요. 자, 여러분들 그럼 우리 하칸 가보죠. 아니 근데 하칸 갈 사람이 있을까? 오, 많이 계시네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요. 어, 여러분, 어, 지원 감사합니다. 어, 뭐 이렇게 많어? 워로드 베마 시너지 누가 받지? 어쩔 수 없이 호코기가 받아야겠지. <laughs> 나 호크로 하칸 너무 설레. 와, 근데 하칸이 저 진짜 시청자 파티로 하칸 다니는 게 꿈이었거든요. 다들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네, 꿈을 실현해 주셔서. 아니 이래놓고 내가 가족사진 안 떠서 나 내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와, 재밌겠다. 오! 자, come on! 오! 어디까지 가네? 난 여기서도 딜해. 원거리 딜러거든. 와, 호크 진짜 개재밌다. 아토믹 던져주고 Z, X, R, S 탁 피해주고 원거리에서 snipe 쫙 당겨주고 나이스 도발. 야, 누가 이렇게 빨리 가? 아, 내, 어우, 야, 야, 너는 못 이기겠다, 야. 야, 성부까지 다들 완벽한데? 어, 다들 왜 이렇게 잘해? 뭐냐고, 다들. 뭐를 빠꼬스들이 왔어. 나이스 도발. Z, X, R, S. 살짝 거리 벌려주고. 스나! 두두두! 늘 보입니까, 여러분들? 이게 로카이에요. 자, 갑니다. 빵! 와! <laughs> 와, 설마 열여섯 줄 아무도 안 죽냐? 야, 설마 아무도 안 죽는다고? 이거 무공 가나? 카운터 안 보고 가나, 설마?
와우, 나이스! 무공각? 아니 설마 하칸 무공 가나열? 아, 나는 어디에... 아, 이관에서 증명하면 되잖아 님들. 이관에서. 어, 무공 가나열? 근데 어쩌다 무공 파티가 됐지? 그냥 숙제 털려고 했는데. 무공 얘기하면 보통 못 하던데요? 그러게요. <laughs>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음. 여러분! 봤어요? 못 봤어요? 여러분! 봤어요? 못 봤어요? 이게 로카야! 나는 그냥 안 먹어. 난 잔열만 먹어. 음. 아니, 디코실? 여기까지 왔는데 디코실? 아니, 이거는 디코 해야 될 거 아니야, 여러분? 아니, 진짜 어쩌다 무공 파티가 됐네. 아고! 이거 리트 한번 누르죠. 리트, 리트.
어, 어, 죄송합니다.
어어어, 파리. 리트 한번 가죠.
예, 까비.
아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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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왜 이래? 파리, 파리 한번 하죠. 파리 한번 하죠. 파리 한번. 되나? 보여주나?
화이팅!
아이고, 깨비!
까비!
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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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나이스. 우와!
까비.
A few moments later.
다 무시하고 딜하러 오세요. 어, 나 해충 걸렸다. 어, 나 가냐? 어, 제발. 우와! 우! 아이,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디코 해산하고요. 여러분들 너무 고생했어요. 멘탈 끝까지 잡아줘서 고마워요. 캐레! 로카야! 충단. 오, 원한 떴다. 와우. 여러분들 그래도 전 오늘 하칸 계속 갑니다. 다음 하칸, 아, come on. 그리고 하칸 끝나면 노칸도 갈 거고요. 노칸 끝나면 하칸도 갈 겁니다. 와, 근데 일, 이 하칸을 여러분 네 바퀴째 돌고 있는데 골드가 팔천 골드 있는 거 이거 맞아요? 야, 엔드 콘텐츠를 네 바퀴를 돌았는데 <laughs> 맞나? 어. 버서커는 모든 스킬을 경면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런 스킬들도 다 이렇게 딜할 수 있는 엄청난 캐릭터라고요. 카운터 쳐줘 벅벅. 나이스. 이거 근데 잔열은 힘들 것 같은데? 여러분 무공각 오케이. <laughs> 아, 아. 강, 강투? 아, 버서커 이미 실시간 떡락이라니요. 요번에 먹을게요, 잔열. 진짜로. 안 봐주고 먹어도 되죠? 이제? 거뜨네 거뜨네. 오늘 무공 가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러다가? 그 발언 그냥 깨죠. 우리 무공 그냥 깨는 사람들이야. 어, 제발! 나 풀어줘! 해달 딜러 제발! 해달 딜러 제발! 나이스! 안 풀어줬으면 너무 서운할 뻔했어 정말. 자, 과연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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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버서커로 잔열이 떴을 것인가? 것! 봤죠? 어? 아, 아. 잔열이 안 뜬다고? 아, 여러분 점점 강해지고 있어. 일관 강투 밑줄 강투까지 왔다. 음, 갑니다. 빵 빵 빵 빵 이억 일억 오천만 빵 일억 팔천만. 어때요? 버서커 탐 나죠? 오우, 야, 이거 조심해주고요. 오! 헐! 헐, 죄송합니다. 와, 그냥 급사했는데? 아니, 이걸 내가 무공을 깼어? 어. <laughs> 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즐거운 주말 마무리들 하시고 내일 로아온 재미나게 봅시다. 고생하셨어요.